제가 진짜로 비공식 영업 사원이거든요.
실제로 제가 가방을 너무 자주 메고 다니다 보니까 가방 너무 예쁘다 하면은 언니 앉아봐, 이거 가방 진짜 막 여기가 좋고 여기가 너무 예쁘고 어찌고저찌고 하면서 영업했던 가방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 정도로 제가 제품들을 평소에 정말 자주 메고 다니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진심으로 사심을 가득 담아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데일리 백 4가지 가지고 왔는데요. 가성비는 물론이고 수납도 잘 되면서 데일리로 막 매기도 좋고 코디까지 완성해주는 그런 가방들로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가방은 전부 다 블랙퍼플 제품인데 광고기는 하지만 제가 정말 블랙퍼플을 너무너무 정말 너무 사랑하거든요. 블랙퍼플이 트렌드도 굉장히 잘 따라가면서 디자인도 크게 국한돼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좀 힙하게 스트리트하게 입는 친구들이 예쁘게 멜 수 있을 법한 가방들도 너무너무 많고 신상도 좀 자주 올라오다 보니까 이게 보는 재미가 너무 쏠쏠하더라고요. 거기에 웬만하면 가격이 10만 원을 넘지가 않아요. 진짜 비싸야지 10만 원 초반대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갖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았었는데 고르고 골라서 그중에 딱 4개 가지고 왔으니까 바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첫 번째로 어떤 제품을 소개시켜드려야 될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역시 이 친구를 가장 먼저 소개해드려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미니 포트리스 백인데 기존의 포트리스 백의 이제 미니 버전이거든요. 아무래도 크기가 작아졌다 보니까 그냥 툭툭 걸치기에는 훨씬 더 좋을 것 같더라고. 제가 포트리스 백을 가장 좋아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스트랩 디자인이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기존 포트리스 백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스트랩 끈 조절이 가능해가지고 숄더백으로도 멜 수 있고 크로스백으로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이런 블랙 가방이 참 어떤 룩에든지 다 잘 어울리기는 하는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조금 텁텁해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실버 디테일들이 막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약간 쇠막 감성? 크기까지 이렇게 미니미해져서 나오니까 오히려 여름에 시원하게 들기 너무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짐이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메인 공간에도 뭐 파우치나 핸드폰, 지갑 이런 거 정말 다 넣을 수가 있고 사이드 포켓들이 사방팔방으로 들어가 있는데 위치를 딱 정해주기가 되게 괜찮아요.
여기는 에어팟 자리, 여기에 지갑 넣고 물티슈 넣고 여기에 뭐 팩트 넣고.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플랫한 자리까지 하나 더 있어가지고 진짜 뭐 아이패드 빼고 다 들어가는 정도의 수납이 되니까 이거 정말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기존에 포트리스 백을 너무 잘 메고 다녔어가지고 사실 이 미니 포트리스 백도 제가 메고 다닌 지 한 달 정도가 됐거든요. 근데 이 두 개의 장점이 너무 다 달라가지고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쁜 가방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가방은 요 모우백인데요. 제가 두 번째에 어떤 제품을 넣어야 될지 이것도 제가 정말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역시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을 넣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사실 블랙퍼플 사이트를 정말 자주 들어가거든요. 근데 요게 얼마 전에 올라왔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갖고 싶다 갖고 싶다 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앞뒤로 정말 간결하고 심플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굉장히 힙한 디자인이란 말이에요. 진짜 어디든지 휘뚜루마뚜루 막가방처럼 막 멜 수 있으면서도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거야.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나와가지고 맥북 같은 거 그냥 들어가고 정말 뭐 소문이 자자한 보부상 분들도 만족하실 만한 수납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진짜 1년 내내 데일리로 매기에 무리가 없어가지고 학생분들이라든지 출퇴근용 그런 가방으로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꾸미고 나갈 때는 뭐 따로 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떤 코디에다가 매도 그냥 진짜 너무 다 잘 어울려요. 지금 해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물건을 좀 툭툭 좀 함부로 쓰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크랙 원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생활 기스 같은 것도 전혀 티가 안 날 것 같고 맥북 같은 거 진짜 한 보따리 넣어가지고 이렇게 메고 다녔는데 내구성도 너무너무 좋아요. 물론 여기에 짐을 좀 많이 넣으면 이게 어깨가 조금 아프기는 하더라고. 그리고 이 가방 끈에 연결고리가 이렇게 달려있다 보니까 갖고 가기 진짜 너무 좋거든요. 블랙에 좀 심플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진짜 그날 룩에 맞춰가지고 심플한 실버 키링 같은 거 하나 달아줘도 좋지만 아예 와장창 우르르 쾅쾅 달아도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가격까지 진짜 너무 착해가지고 이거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가방입니다. 그 다음은 요 말코백인데요. 실제로 제 주변의 친구들도 엄청 많이 메고 다니는 가방이거든요. 이렇게 그레이 컬러에 오묘하게 막 물나염처럼 돼 있는 그런 컬러는 흔치 않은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인데 이렇게 사이드 포켓 같은 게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보기보다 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메인 공간에 파우치 같은 거 충분히 들어가고 이런 사이드 포켓에다가 이것저것 넣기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거기에 이렇게 내장 스트랩까지 있어가지고 뭐 숄더백이든지 크로스백이든지 토트백으로도 들 수 있어요. 이런 디테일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얘가 가격이 10만 원도 안 해요. 지금 영상에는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이 가방이 보기보다 엄청 부드럽거든요. 막 구겨도 그냥 구겨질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데 모양이 평소에도 잡혀있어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부드러운 원단을 썼는데도 이렇게 모양이 잘 잡혀가지고 딱 가방을 맸을 때 몸에 이렇게 착 붙는 느낌이 나더라고. 컬러가 약간 무채색으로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그냥 뭐 데일리에 툭툭 걸치기도 좋기는 하지만 예쁘게 꾸민 날 있잖아요. 진짜 예쁘게 꾸민 날 얘까지 딱 매주면은 진짜 그 코디가 너무 예쁘게 완성이 되더라고. 마지막은 맥스폴트 비키백인데요. 진짜 이것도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가방 중에 하나거든요. 아 진짜 이렇게 그냥 툭 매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친구들 중에 수납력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얘는 정말 여행을 갈 때 들고 가도 좋을 정도로 여기 앞쪽에 포켓 하나, 메인 공간도 진짜 넓게 빠졌고 뒤쪽에는 포켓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여기에다가 신발까지 들어가더라고. 제가 이번에 휴가를 가게 된다면 무조건 얘를 들고 갈 거예요. 짐 싸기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여기에다가 신발 넣고 여기에 뭐 텀블러, 양산 이런 거 넣고 이쪽에 그냥 옷 같은 거 막 싹싹 넣고 여기에다가 맥북까지 그냥 넣어서
그냥 출발하는 거야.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D링이 달려있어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갖고 하기가 너무 좋은데 뭐 체인 같은 거 달기도 너무 좋고 인형 같은 거, 아니 이게 브라운이다 보니까 인형 달았을 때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 제가 진짜 이렇게 존재감이 확실한 가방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루프 보면은 진짜 미쳤어요. 너무 예쁘단 말이야. 얘가 지금 10만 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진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디자인에 이 정도 수납력을 가진 가방? 얘는 진짜 추천을 안 해드릴 수가 없겠더라고. 이렇게 제가 사심을 정말 가득 담아서 블랙퍼플 가방 딱 4가지 추천을 해드렸는데 블랙퍼플이 가방만 잘하는 게 아니라 막 잡화라든지 키링 이런 것도 진짜 잘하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방에 키링까지 한번 달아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미니 포트리스 백에 기본적으로 키링을 달 수 있게 제공되는 자리가 딱 3개 있거든요.
이쪽이랑 여기 앞쪽 포켓, 그다음에 옆쪽 포켓 있는데
사실 저는 여기에다가 다는 게 가장 예쁘더라고. 우선은 요 별참! 요거 별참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존재감이 진짜 확실해가지고 달면은 진짜 무조건 예쁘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거 하나만 달아줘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치만 미니 포트리스 백 전용 키링 같은 건데 여기에다가 같이 달아주면은 존재감이 훨씬 더 극대화가 돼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여기에는 키링을 막 엄청 많이 다는 것보다 조금 이렇게 심플한 맛으로 가져가는 게 예쁘더라고. 그 다음은 요거에다가 달아줄 건데 얘는 진짜 어떤 키링 그냥 원하는 대로 다 갖다 달아도 돼요. 저는 좀 펑키한 느낌으로 요거는 제 휴대용 재떨이거든요. <laughs> 고리가 두 개 있다 보니까 이런 체인 같은 거 달았을 때 훨씬 예뻐지거든요. 그 다음은 요거 블랙퍼플에서 나온 카드 지갑인데 여기 끈에다가 달아줘. 사실 카드 안 넣거든요. 근데 달면은 예쁘더라고. 그리고 이거 진짜 예쁩니다. 이거 제가 주변에 영업 진짜 많이 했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깜찍한 이제 털복숭이 친구인데 이것도 하나 달아줍니다, 여기에.
그리고 펑키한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요 곰돌이, 그리고 요런 깜찍한 트롤 인형도 하나 달아줄게요. 털은 털끼리, 털 아닌 거는 털 아닌 것끼리.
너무 예쁘죠? 아, 이 가방은 좀 이렇게 maxi하게 많이 달아도 예쁘긴 한데 아까 그 별참 있잖아요. 그거 하나만 달아도 진짜 예쁘거든요. 아, 난 진짜 얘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얘. 그 다음은 얘. 아, 근데 얘는 키링 안 단 게 더 예쁜데. <laughs> 얘는 그냥 이런 거 하나 달아줄까? 예쁘죠? 얘는 개인적으로 저는 심플하게 맸을 때 아니면 실버 키링 같은 거, 아까 그 별참 여기에 달면 진짜 참 예쁜데 요렇게 곰돌이 하나 깜찍하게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 얘는 달 거 진짜 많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D링이 두 개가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체인 같은 거 있죠. 이렇게 달아주면은 그냥 벌써 다른 가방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은 얘 안 달고
짠! <laughs> 아까 그 털복숭이 친구 브라운 컬러입니다. 얘 달았을 때 진짜 귀엽더라고요.
이거 사실 제가 미팅 갔을 때 선물로 받았거든요. 근데 그 뒤로 하나도 안 빠지고 모든 가방에 얘를 다 달고 다니고 있어요. 사실 그때 같이 미팅 간 저희 매니저님이 있는데 매니저님이 남자분이셨단 말이에요. 그것까지 제가 <laughs> 뺏어왔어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리고 이런 파우치 같은 것도 같이 달아줄게요. 아 귀여워. 요렇게 두 개 달았을 때가 제일 예쁘네. 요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나 좀 이따 나가야 되는데 이거 메고 가야겠다. 지금 여기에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거 메고 나가야겠다. <laughs> 여튼 제가 이 가방들 가지고 스타일링 영상까지 준비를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게 데일리 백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진짜 어떤 코디에 딱 잘 어울린다 이런 게 없어.
이 코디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 코디에도 너무 잘 어울리니까 저도 촬영을 하면서 아, 이 코디에 저 가방도 멜까 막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스타일링 영상까지 한번 보고 오실게요. 우선은 이 미니 포트리스백 코디인데요. 이 가방이 생각보다 엄청 힙하거든요. 그래서 이 가방이랑 잘 어울리는 느낌으로 오버핏 팬츠에 상의는 좀 붙는 sleeveless랑 함께 입어봤습니다. 사실 비니랑 비니에 달려있는 끈도 블랙퍼플 제품인데 이 착장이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핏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 가방이 남자친구들이 매기에도 너무 좋아서 남자친구들이 참고할 만한 스타일링에도 착용해봤는데 이런 스트리트한 웨어를 즐겨 입는 친구들도 부담 없이 매기 좋겠더라고요. 좀 이렇게 화사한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그리고 두 번째로 모후백 코디인데요. 아 이거는 진짜 안 어울리는 코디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좀 캐주얼한 데일리 룩에도 가볍게 들기 너무 좋고요. 앞전에 보여드렸던 좀 힙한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아예 이렇게 막 공주 공주 같은 스타일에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가방 자체가 좀 심플한 느낌이다 보니까 뭐 어떤 색상이라든지 뭐 어떤 스타일이라든지 크게 구애받지 않아서 진짜로 정말 딱 한 가지 가방만 추천을 해드려야 된다 하면은 저는 이 모후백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1년 내내 메고 다닐 수 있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말코백 코디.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공주공주한 룩에 입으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약간 black and gray 느낌으로 이런 펑키한 샤 스커트에 스트리트한 아이템들과 함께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 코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에 쓴 볼 캡도 블랙퍼플 제품이고요. 이 가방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게 챙에 아일렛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뭔가 가방이랑 세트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물론 그냥 캐주얼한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디자인 자체가 예쁘게 잘 빠져서 그런지 이 룩 자체에 포인트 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마지막은 이 맥스폴트 비키백 코디입니다. 중간에 살짝 보여드리긴 했는데 여행 갈 때 이렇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입어봤고요. 앞에 보여드렸던 이런 캐주얼한 룩에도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가방 존재감도 확실하고 아무래도 형태가 좀 빳빳하게 유지되는 가방이 아니다 보니까 뭔가 이런 후디라든지 아니면 아예 이렇게 스트리트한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사실 요즘 제가 제일 자주 매는 가방이 이 가방이거든요. 그냥 편하게 입고 나갈 때 툭툭 메고 나가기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가성비도 너무 좋으면서 수납력도 제대로 챙기고 진짜 어떤 코디에든지 다 녹아버리는 그런 예쁜 가방 총 4가지 소개를 해드려봤는데.
구독자 이벤트도 정말 빠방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지금 화면에 어떤 제품인지 어떻게 이벤트 참여하는지 나가고 있을 테니까 구독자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길 바라겠고, 오늘 소개해드린 친구들 뿐만 아니라 진짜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친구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블랙퍼플 들어가시면 진짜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진짜 다양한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사이트도 한번 확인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바이!